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는 차크라 타로입니다. 먼저 감사한 말씀 먼저 드릴게요. 벌써 열한 분이 구독해주셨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모두 행운 가득하시길 바랄게요. 지금 신종 코로나가 너무 확산되는 중이라서 모두가 걱정 많으실 걸로 알고 있어요. 모두 신종 코로나로부터 안전을 기원합니다. 아, 오늘의 주제는 여러분이 듣기만 해도 설렐 수 있는 주제를 하나 가져왔어요. 오늘의 주제는 첫사랑은 지금 뭘 하고 있을까? 라는 주제입니다. 설레지 않나요? 듣기만 해도? 어, 그러면, 어, 오늘은 저도 설레는 마음으로 카드를 한번 뽑아보도록 할게요. 카드 리딩을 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고맙습니다. 그럼 여기서부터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카드입니다. 원하는 카드를 하나 골라주세요. 그러면 카드 리딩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카드 리딩입니다. 먼저 추가적인 카드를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을 뽑으신 분들에 대해서 여자분이 뽑았을 경우와 남자분이 뽑았을 경우에 대해서 나눠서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여자분이 뽑았을 경우를 먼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설명 진행 방향은 일 번 분이 첫사랑 상대를 봤을 때 느낌과 이 일 번 분의 첫사랑이 일 번 분을 봤을 때 느낌, 그리고 그 사람이 현재 연애를 하고 있는지, 어떤 성격인지, 경제적으로는 어떤지 그래서 먼저 보도록 할게요.
일 번 분들의, 일 번 분들이 첫사랑을 봤을 때는 좋아는 하지만 그 감정을 드러내야 할지 말지에 대해서 망설였어요. 그리고 사-, 첫사랑분은 일 번 분을 봤을 때 강렬한 느낌으로다가 사랑을 느끼셨어요. 이분의 성격은 지금 첫사랑분의 성격은 되게 유머러스하시고 안정감 있는 분이세요. 현재 직업을 구체적이진 않지만 좀 넓게 말씀드린다면 안정적으로 할 수 있는 직업을 하고 계세요. 예를 들면 공무원이나 회사에서 일하면서 도-, 월급이 안정적으로 나오는 직업을 하고 계세요. 그리고 경제적으로도 되게 풍요로우시고요. 현재 연애 중이신 걸로 나와요. 음. 과거에는 일 번 분이랑 일 번 분 첫사랑은 연애를 했을 수도 있어요. 여자분들의 카드는 여기까지 하고요. 남자분들이 뽑았을 경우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음, 여자분들이 뽑았을 때와 마찬가지로 남자분들도 첫사랑 상대를 봤을 때 고백을 할지 말지에 대한 감정이 있었어요. 그치만 상대분께서 일 번 분께 강렬한 사랑을 느끼셨고 먼저 다가왔을 수도 있는 걸로 보여요. 첫사랑 상대가 다가왔을 때, 아, 저 사람이 나를 진짜 좋아하는 건가 아닌가라는 마음도 조금 있었어요. 첫사랑 상대의 성격은 감수성이 풍부하면서 유머러스하신 분이었어요. 그래서 그런지 이분이, 아, 일 번 남자분이 이 첫사랑분에게 고민거리를 말하면 본인이 그 일을 겪-, 겪은 것처럼 감정을 이입해서 고민을 들어주시는 분이었어요. 그리고 조금 예민한 경, 예민한 성향도 조금 있으세요. 그치만 지금은 안정적인 일을 하면서 있으세요. 그리고 경제적으로도 풍부하고요. 현재 연애 중인 것으로 보여요. 그럼 일 번 분의 카드 리딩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이 번 분들의 카드 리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 분들의 카드 리딩을 하기에 앞서 추가적인 카드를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 분들의 카드 리딩입니다. 음, 이 번 분들도 일 번 분과 마찬가지로 여자분이 뽑으셨을 때와 남자분이 뽑으셨을 때로 나눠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여자분이 뽑으셨을 때입니다. 일 번 분을 뽑으신 여자분은 첫사랑 상대를 처음 봤을 때 첫사랑 상대가 되게 내향적인 사람처럼 보였나 봐요. 그리고 자기 일에 몰두하고 다른 거는 신경 안 쓰는 사람처럼 보였어요. 첫사랑분은 일 번 분을 보셨을 때 목적의식이 뚜렷하고 외향적이며 활동하는 것을 되게 좋아하는 사람으로 봤나 봐요. 첫사랑 상대의 현재 모습은 마음이 좀 부유하다 보니까 너그러운 마음이 커요. 그리고 선택을 할 때 있어서는 주저주저 하는 모습도 보이지만 경제적으로는 풍요로운 분이세요. 아, 이 번 분들은 어, 이렇게 첫사랑 상대와 연애를 시작하지는 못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 카드 자체가 짝사랑을 의미하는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연애로 이어졌다기보다는 짝사랑으로 끝났을 것 같아요. 그럼 여자분들 카드는, 카드 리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남자분들이 뽑았을 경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자분들과 동일하게 첫사랑 상, 첫사랑을 봤을 때 내향적이고 자기 일을 똑부러지게 잘하기 때문에 매력을 느끼셨고요. 짝사랑분은 일 번 열정적이신 분이라고 봤어요. 자기 목표의식이 강한 사람이구나 라는 느낌으로 봤어요. 짝사랑 상대에 비해서 이 번 분들은 외향적이신 거죠. 그리고 이분들의 사랑은 이 번 분들의 짝사랑으로 끝났을 확률이 높아 보여요. 음. 현재 이 번 남자분들의 짝사랑이었던 분의 성격은 여자분들과 마찬가지로 풍요로우시고 이해력이 넓고 남한테 조금 베푸는 것도 잘하시는 분이세요. 그리고 돈도 어느 정도 갖추고 계신 분이라고 보이고요. 현재 연애 중이라기보다는 옛사랑에 대한 기억으로 인해서 현재 사랑을 하고 있지 못하는 상태로 보여요. 그럼 이 번 분들의 카드 리딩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삼 번 분 카드 리딩입니다. 추가적인 카드를 먼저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 분들의 카드 리딩입니다. 삼 번 분들도 여자분이 뽑았을 경우와 남자분이 뽑았을 경우로 나눠서 설명드릴게요. 먼저 여자분이 삼 번을 뽑았을 경우입니다. 삼 번을 뽑으신 여자분은 첫사랑 상대가 순수했기 때문에 매력이 끌리셨어요. 그리고 첫사랑 상대는 삼 번 분을 봤을 때 열정적이고 가지지 못하는 거에 대한 욕심이 좀 있구나 라는 모습을 조금 보셨어요. 그렇다면 이 짝, 첫사랑 상대분의 현재 모습은 현재 어떤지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그분은 신념이 강하시고 가치관이 뚜렷하세요. 그리고 고집이 있고 융통성이 조금 없으세요. 어, 이 두 카드를 보시면 둘 다 고집을 의미하는 건데 자기 고집이 엄청 강하신 분이세요. 그렇지만 열정이 있어서 목표한 바는 이루는 분이세요.
그리고 경제적인 측면에서는 그 첫사랑분은 지금 경제적으로 조금 힘드신지 스스로를 좀 가두고 있는 상태예요. 되게 외로워 보이거든요. 그렇지만 그거는 본인 스스로의, 본인 스스로의 생각에 의한 고통일 수가 있어요. 도, 돈이 많이 없는 거는 맞지만 심각할 정도로 돈이 없는 거는 아니에요. 그래서 내가 거기에 대해 너무 집중, 돈, 돈에 대한 생각이 너무 깊다 보니까 걱정만 가득하신 것 같아요. 그 돈에 대한 걱정이 너무 강하다 보니까 이분은 지금 연애를 하지 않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그럼 이제 남자분이 뽑았을 경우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남자분들이 뽑으셨을 경우에 첫사랑 상대를 봤을, 봤을 경우에는 순수했기 때문에 사랑했고 첫사랑을 열정적이라고 생각하셨어요. 둘은 연애를 시작하지 못했을 것 같아요. 그냥 혼자만의 짝사랑으로 끝났을 것 같아요. 첫사랑분의 성격은 고집이 조금 있으시고 예민하고 직설적으로 말을 조금 잘하시는 편이신 것 같아요. 현재 모습이요. 그리고 돈에 대한 걱정이 지금 너무 많으세요. 그래서 연애는 현재 하지 않고 있는 모습으로 보여요. 그럼 삼 번 분의 리딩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 번 분들의 카드 리딩입니다. 리딩을 하기에 앞서 추가적인 카드를 뽑아보도록 할게요.
사 번 분들도 여자분이 뽑으셨을 경우와 남자분이 뽑으셨을 경우 두 가지로 나눠서 설명을 드릴게요. 먼저 여자분이 뽑으셨을 경우입니다. 사 번 분들은, 사 번 여자분들은 첫사랑 상대를 봤을 때 조금 실망스러웠나 봐요. 그리고 첫사랑 상대도 사 번 분을 봤을 때 고집 있는 사람이네 라고 생각을 하셨나 봐요. 그리고 사 번 분들의 첫사랑은 현재 일에 대한 책임감을 많이 느끼고 있으신 분인가 봐요. 일단 책임감이 강하고 성격적인 면에서는 조금 직설적이고 냉철하고 한 모습이 조금 보여요. 지금 하는 일에 대한 책임감으로 인해서 새로운 일을 못하고 계세요. 음, 경제적으로는 어느 정도 재물은 있으신 걸로 나오고요. 현재 연애는 안 하고 계신 걸로 보여요. 왜냐면 지금 일에 대한 책임감이 조금 막중한 편이거든요. 감정적으로도 조금 힘들고 하다 보니까 연애는 나중에 라는 모습이 보여요. 그럼 여자분들이 뽑았을 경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남자분이 뽑으셨을 경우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남자분들도 첫사랑을 봤을 때 조금 실망스러웠어요. 그리고 첫사랑분도 사 번 분들을 보셨을 때 고집 있고 자기 신념이 뚜렷하니까 좀 다가가기 힘든 상태로 좀 보였어요. 그리고 현재 모습은 지금 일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힘든 상태고요. 조금 냉철한 모습도 보여요. 음, 음. 일로 인해서 지금 감정적으로 되게 힘든 상태고요. 경제적으로는 그래도 안정적인 편이세요. 그렇지만 연애는 안 하고 계세요. 왜냐면 일이 너무 많으니까. 내가 책임져야 될 게 너무 많으니까. 그래서 연애를 안 하시고 계시다고 보여요. 그럼 사 번 카드 리딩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 번 카드 리딩입니다. 오 번 카드 리딩을 하기에 앞서서 추가적인 카드를 조금 더 뽑아보도록 할게요.
오 번 카드 리딩입니다. 오 번 카드도 여자분이 뽑았을 경우와 남자분이 뽑았을 경우로 나눠보도록, 나눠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여자분이 뽑으셨을 경우입니다. 오 번 분을 뽑으신 여자분은 첫사랑 상대가 예수, 머리가 조금 좋고 예술적인 감각이 뛰어나고 순수하다고 생각하셨나 봐요. 그리고 그렇게 바라보셨어요. 첫사랑 상대분을. 그럼 첫사랑 상대분은 오 번 분을 어떻게 바라봤는지 본다면, 음, 조금 외로워 보였나 봐요. 오 번 분, 오 번 분이. 그래서 조금 외롭게 봤다라고 카드가 말하고 있어요. 여자분이 좋아하신 첫사랑은 현재 모습은, 음, 되게 감수성이 풍만하신 분이고요. 조금 여유로운 태도도 보여요. 그치만 어딘가에서 모르게 조금 불안한 것도 느끼시나 봐요. 현재는 안정적인 직업을 하고 있고요. 경제적으로도 조금은, 경제적으로는 조금 부족하신 상태일 수도 있어요. 그, 그리고 연애는 조금 하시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그럼 여자분의 카드는 여기까지 리딩을 하고요. 남자분의 뽑았을 경우를 리딩하도록 하겠습니다. 남자, 여자분이 뽑으셨을 경우와 마찬가지로 오 번 분은 첫사랑 상대를 순수하고 예술적인 감각이 뛰어나고 창의력이 뛰어난 사람이라고 보셨어요. 반, 반면에 첫사랑 상대는 오 번 분을 조금 외롭고 힘들어 보이고 지쳐 보인다 라고 보셨어요. 음, 첫사랑 상대는 지금 감수성이 풍부한 사람, 안정적인 사람, 여유로운 사람. 그치만 경제적으로는 조금 부족한 부분이 보여요.
왜냐면 본인 스스로가 조금 다 경제적으로 여유롭다 라고 생각하는 모습이 조금 보이거든요. 게, 게으른 모습도 조금씩은 보여요. 그리고 연애는 지금 조금씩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럼 오 번 분들의 카드 리딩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코로나가 너무 유행하고 있어서 걱정이 많으실 걸로 알고 있어요. 여러분 모두 힘내시고 코로나로부터 안전을 기원할게요. 그리고 구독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행운이 깃들기를 기원할게요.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